그러나 검찰이 기소를 하지 않으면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삼 일 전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이 대법원에서 통장 잔고 위조 혐의로 일 년형을 받았습니다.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소송 사기범죄를 그 똑똑한 검찰들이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는 제외하고 위조 혐의만 기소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폭탄 테러범을 폭탄 제조범만 기소한 것입니다. 이렇게 윤석열의 검찰은 윤석열 처가에만 눈 가리고 귀 막고 기소를 하지 않는 윤석열의 검찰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까? 화이팅! 저희사 화이팅! 동경매 주가조작, 공흥지구 개발비리, 양평 건희로드까지 진상조사를 위해서는 김건희를 특검해야 합니다. 이 치키 타카타카 코토코토는 김건희 특검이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는 우리들의 주문입니다. 아, 두 번만 해볼까요? 예, 박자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 치키치키 타카타카 토코토코토. 아, 이 정도로는 기도빨이 안 받습니다. 치키치키 타카타카 토코토코토. 예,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검사 한동훈을 조선 제일검이라고 부르더군요. 그 조선 제일검이 사백 번 가까이 압수수색을 하면서 칼질을 하였습니다. 그러고도 당당히 서 있는 한 사람에게 저놈은 사백 번이나 칼을 맞고도 쓰러지지 않는 괴물이야! 라고 부릅니다. 사백 번 칼질을 당하고 당당히 서 있는 사람이 괴물입니까? 한 사람에게 사백 번 칼질을 하는 놈들이 괴물입니까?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우리는 사랑하는 아들, 딸, 그리고 동생들을 비명 행사에 보내야 했습니다. 그때 경찰과 검찰은 희생자들의 소지품을 검사하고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법무부 장관 한동훈의 마약과의 전쟁을 키워내기 위해서 했다는 걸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이놈들이 사람입니까? 이놈들은 마구니 권속입니다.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이 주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 진상규명이 주마다! 코이토 사건 진상규명이 주마다! 해병대 채수근 상병 사건 진상규명이 주마다! 대일 굴욕외교, 국가안보실 도청 파문, 잼버리 사태, 홍범도 장군 모욕, 후쿠시마 핵폐수까지. 이게 심리적 십팔 선진국입니까? 이건 십팔 선진국도 안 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심리적 일제 강점기입니다. 이 모든 대한민국의 범죄를 한꺼번에 소멸시킬 수 있는 주문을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외치면 제가 그 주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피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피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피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윤석열 탄핵이 대한민국의 해탈입니다. 날도 추운데 탄핵 빨리 이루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주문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이름하여 윤석열 탄핵 속 성취 주문입니다. 제가 목탁을 치면서 어, 리듬을 맞춰서 주문을 외워볼 테니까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아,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 뒤에도 사람 밖에 많이 왔어.
윤석열 탄핵 속 성취 주문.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스바하. 자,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어, 제가 중학생들한테 가르쳐줬더니 어떤 친구들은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시바라 그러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거는 조금 안 되고, 그리고 앞에 놈을 어, 여성 명사로 바꿔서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건 오 년 전에 써먹었던 거니까 이제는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스바. 아시겠죠? 아, 시바라 안 됩니다. 예.
윤석열 탄핵 속 성취 주문 옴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사바하 옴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스바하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스바하. 하다 보면 감정에 복받쳐서 시바라로 될 수도 있습니다. 탄핵을 위해서는 국회의원들을 다그쳐야 합니다. 요즘 말로 국회의원들을 하드캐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당 법석은 이곳이 아닌 다음 주 월요일 국회로 갑니다. 내일 모레 십일월 이십일 열 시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국회의원들에게 따끔한 야단을 쳐서 윤석열을 탄핵하게 만듭시다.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수바. 놈 가라 가라 빨리 가라 수바. 윤석열을 탄핵하자. 감사합니다.